자, 여러분들 찐대표 오늘도 한미반도체 종목 분석 해드릴 건데, 자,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언제 올라가냐 힘듭니다 라고 하실 텐데, 지금 이 하락의 범위가 계속해서 여기서, 그죠? 상승을 시도를 못하고 무조건 내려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하지만 다음 흐름은 여러분들 웬만하면 요 횡보 자리 61선 가까운 자리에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이미 4월 9일부터 명확하게 파동과 함께 상승이 나왔고요. 이 상승의 파동에서 지금 하락이 나오는 이 이탈 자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한테는 매수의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단기적인 개미털기와 함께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건 우리한테는 뭐다? 기회, 매수 기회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기금도 빠져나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기관계 매도하고 외국인들 매도할 때 왜 찐 대표는 매수하라고 하냐? 나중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미반도체 지금 바닥에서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저항받을지 제가 오늘 분석 확실하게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지금 바닥에서 고점까지의 이 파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0.382 자리, 89,500원짜리, 즉 되돌림 파동 자리에서 횡보 이후에 회복이 빠르게 일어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이거 오늘 주제로 제가 영상 딱 한 영상에 오늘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다 담았으니까, 아유 찐대표 미치겠다, 나 버텨서 수익 내고 있는데 이거 내려가서 힘들어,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힘만 좀 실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힘 하나하나, 응원 하나하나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청료라고 생각하시면서 힘 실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한미반도체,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 자, 당연히 지금은 볼 것이 없어요. 하지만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 봉우리 있죠, 여러분들. 이 봉우리, 그죠? 이 봉우리가 뭐냐면 고점이냐 저점이냐를 나타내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보조지표가 지금 가장 저점일 때 우리는 지금 매수하는 자리가 어딘지를 좀 미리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고점이다, 고점이다, 그죠? 고점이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고점일 때 여기서는 뭐예요? 매수보다는 매도가 되는 게 타이밍이 맞겠죠. 그럼 여긴 지금 뭡니까? 저점 범위에 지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그 말은 뭐다? 얼마만큼 더 눌러주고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바닥에서의 저점 범위가 회복이 되면 요거는 뭡니까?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 한미반도체를 연봉 차트로 볼게요. 연봉 차트. 연봉 차트 보세요. 어때요? 그냥 올라가고 있죠. 즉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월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월봉 차트 어때요?
고점에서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 아직까지, 그죠? 여기 더 다 올라갈 수 있는 이 맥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를 뚫어줄지 아니면은 눌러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시면 오히려 이 이동평균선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강하면서 밑꼬리 달고 있습니다. 이게 월봉이에요. 그죠? 그리고 월봉도 저점을 지금 가장 오랫동안 고점보다 보시면 고점 연결했을 때 고점보다 뭐예요? 저점이 지금 진입되고 있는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이럴 때 뭐라고 했어요? 제가 매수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맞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주봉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주봉으로 가보면 자, 어때요 여러분들? 자, 명확하게 고점에서 내려온 자리 여기를 뚫어주면서 강력한 힘이 들어왔죠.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정도 눌러주고 지금 더 심하게 내려갈 수 있는 자리에서 보시나요? 밑꼬리 달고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이 자리를 지금 이겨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갈 확률이 아주 크다, 아니다? 크다. 그리고 여기서는 고점 범위니까 이번 주, 다음 주 조금씩 이런 힘들을 줄여가면서, 그죠? 줄여가면서 다시 이렇게 횡보하고 올라갈 수 있는 요 자리를 아무래도 다음 달까지는 형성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직까지 저점을 깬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앞으로 갈 수 있다, 없다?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미 추세는 여러분들 하락의 방향에서, 그죠? 상승의 방향으로 일단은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 타점이냐 아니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맥점이 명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이제부터 뭡니까? 매수하시는 범위는 무조건 yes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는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앞으로 저랑 내기를 하시면서 매일매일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고, 자, 저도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항상 고점에서 매도 신호 드리고 있고 저점에서 매수 신호 드리고 있고, 또 지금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가장 비싸게 더 팔 수 있는 자리인데 여기서 하락이 나와서 무서워서 매도하고 못하겠습니다, 헷갈려서 어렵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최대한 끝까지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을 때까지 노력을 해드릴 거다. 그래서 우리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참여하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 있는 돈을 벌어가는 이 기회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 같은 경우에는 미리 제가 문자로 좀 타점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4681-8425로 이렇게 구독만 보내주시면 우리 한미반도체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또 나중에 고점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 왔을 때 제가 나중에 꼭 좀 미리 남들보다 빠르게 매도 타이밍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해주시고 또 문자로 구독하신 다음 저와 함께 미리 타점 챙겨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한미반도체 또 이어서 분석할 텐데, 지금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 주봉 차트로 보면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이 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건 기관이에요. 기관. 그죠? 자, 기관이 아직 물량이 나갔습니까? 오? 찐대표 매도하고 나가는 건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 순매수량, 기관 순매수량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래서 매수하면 빨간색, 매도하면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갖고 왔을 때 지금 이 상승이 나온 자리, 그죠? 이 자리에서 외인들은 매도만 하고 있죠. 와, 심각하게 매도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때요? 주가는 기관들이 매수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 말은 뭐예요? 지금 기관이 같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하락은 나오는 건 맞지만 이 많은 물량을 기관들이 털고 나갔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기관과 외인들의 자리를 보시면 외국인들은 마이너스 뭐예요? 천억, 그죠? 1,000억. 그리고 기관은 플러스 50억인데 여기서 다 나오지 않는 물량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연기금이 매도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없다? 충분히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아, 이거 어떡하지 고민이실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하락일 때 잡아야지만 반등일 때 크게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찐 대표는 한미반도체가 끝난 것 같은데 매수하려고 하냐? 자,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 프로그램 매수세 보세요. 1등이 누굽니까? 삼성전자예요. 얘가 얼마 들어왔어요? 2880억. 그죠? 그죠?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 하나비전이 있어요. 얘가 72억. 즉 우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없었죠. 프로그램 매수세가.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은 프로그램이 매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외인들이 빠져나간다는 건 안 좋은 거겠죠? 근데 잘 보세요. 이 외인들이 빠져나갈 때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누가 이 물량을 끌고 가냐? 모건스탠리, JP모건, 신한투자. 얘네 셋이서 이제 매수세로 돌아오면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근데 보세요. 매도량이 많습니까? 얘네들? 매도량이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얘네들도 이 한미반도체를 눌러주려면 결국에는 명분이 필요한데 여러분들 명분이 없습니다. 고작 나온 명분이 뭐냐면 지금 LG 쪽에서 이제 반도체 생태계 재진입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HBM 하이브리드 본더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자, HBM 하이브리드가 뭘까요? 기본적으로 이 HBM을 우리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만들 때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CPU와 함께 HBM을 같이 넣어서 만드는데, 그래픽카드는 AI에 전반적으로 쓰이는 가장 중요한 부품이죠. 그래서 AI를 운영하거나 사용하거나 하는 회사들은 무조건 꼭 필요한 부품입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만들 때 이 HBM이 들어가는데, HBM은 결국 이 D램, 이 D램을 얼만큼 쌓아 올리고 얼만큼 좋은 효능의 D램을 쌓아 올리는 것에 따라서 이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수율이 결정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HBM을 만드는 SK, 그죠? 마이크론, 이러한 삼성같이 이러한 회사들은 결국 이 D램을 쌓는 장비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 한미반도체가 90% 전 세계 독점을 해서 이 TC 본더를 SK와 마이크론에 지금 독점 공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독점 공급이 깨지긴 했지만 그 전까지는 8년 동안 한미반도체가 SK에 공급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자, 현재 HBM 본더 시장은 한미반도체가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한미반도체는 2024년부터 현재까지 엔비디아 향 HBM3E, 자, 지금 보시면 여기 HBM3E 요게 지금 완판됐어요. 없어서 못 팔아요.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주문해달라고 할 정도로 이 엔비디아 필요한 HBM3E 5세대짜리 HBM을 TC본더로 공급을 해서 생산하고 있죠. 근데 이제 HBM4까지 지금 업계 최초로 보시면 업계 최초로 TC본더 4, HBM4 용도를 만들어서 출시하고 지금 생산까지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면 한미반도체가 HBM4를 SK하이닉스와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납품을 하고 지금 경쟁사도 2년에서 3년 동안 이 HBM4도 못 따라와요. 그래서 한화세미텍도 한미반도체가 독점한 이 시장에 최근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격차를 따라가려면 향후 몇 년은 더 걸립니다. 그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이게 HBM3E고 HBM4는 2027년 말까지 HBM5와 함께 95%까지 점유율을 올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힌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진입률도 진입이지만 지금 LG가 삼성전자도 4년 동안 제대로 만들지 못했던 HBM 시장을 뛰어들어서 TC본더를 들어온다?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최소 몇 년은 더 걸린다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LG가 들어와서 판이 커진다? 오히려 좋은 거예요. 왜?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더더욱 기술력에 중점적으로 쏟아 부을 거고 그만큼 경쟁에 있어서 우리한테는 긍정적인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환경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한화그룹, 한화세미텍에서 TC본더를 공급했다라고 하면서 한미반도체가 독점으로 공급했던 SK하이닉스와 그죠? 공급을 하면서 50대 50, 어떻게 보면 5대5 주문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5를 주문했어도 한미반도체가 8년 동안 그대로 유지했던 물량을 그대로 주문을 해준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갈등을 좀 하긴 했지만 그걸 뭐요? 다시 한미반도체와 공급 계약을 추가로 맺으면서 갈등을 일단락됐다. 왜냐면 SK하이닉스가 8년 동안 한미반도체의 생산, 시설, 공장 기술력을 다 설치를 해놓고 요거를 관리하고 뭐요? AS 설치 보수하는 건 한미반도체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한화세미텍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도 지금 한화세미텍은 사실상 한미반도체랑 뭐요? 지금 특허 분쟁에 있어요. 그래서 2심까지 예? 소송을 걸어놓은 상태고 2심에서 한화세미텍이 졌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한미반도체 직원이 나가서 한화세미텍의 TC본더를 만들었는데 요게 한미반도체 <laughs> 특허 소송을 특허 침해를 가지고 만든 거라고 해서 이제 3심 준비하고 있는데 2심까지 이긴 거면 3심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SK하이닉스도 야, 내가 니네 믿고 TC본더 주문을 했는데 어떡할 거냐 하니까 형님들 제가 천억 원 규모 담보를 설정을 해서 예? 이례적으로 형님께 잘못되면 1,000억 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SK하이닉스가 아 그래? 알겠어 일단 할게 라고 넘어간 정도지 한미반도체가 절대로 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사가 악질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문제다. 그리고 LG전자마저도 본더 시장 진출했다. 앞으로는 좀 문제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HBM4와 HBM5의 하이브리드 bonder를 도입하려고 했다가 한미반도체가 아 그럴 필요 없다. 우리가 지금 보면은 뭐라고 했냐면 자, 이 얘기했어요. 곽동신 회장이 나는 어차피 하이브리드 bonder 같은 경우에는 굳이 HBM4부터 도입을 할 필요가 없는 게 JEDEC 반도체 국제협회에서 야 니네 이 HBM에 들어가는 D램 있지, D램 요거를 올리는 거를 더 많이 올리게끔 내가 조절을 해줄게. 그래서 규격이나 이런 메모리에 대한 규격이 없으니까 기존의 TC bonder 장비로 HBM4를 만들어서 더 높은 수율과 함께 예? 공급 단가도 낮추고 서로 윈윈해서 지금 가뜩이나 그래픽카드가 전세계 부족 현상 아닙니까? 부족 현상, 그죠? 부족 현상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수를 충족하기 턱없이 부족한 규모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공급난이 몇 년 동안 지속이 될 텐데 이거 조금이라도 니네가 좀 극복을 해봐라 라고 지금 기회를 준 겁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이번에 2027년도에 HBM6 만들 거고 여기에 hybrid bonder 넣을 거니까 그때 적용을 할 거고 새로운 기술. 그리고 또 하반기에는 fluxless bonder도 이번 연도에 출시를 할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즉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이 한미반도체가 지금 얘기한 내용의 생산 능력 2조까지 늘린다는 건데, 쉽게 말해서 지금 HBM5는 2027년, 그죠? 그리고 HBM6는 뭐요? Hybrid bonder. 이거 잘못됐네. Fluxless bonder 아니에요. 그죠? HBM7은 hybrid bonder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laughs> 2024년, 5년, 6년, 7년, 8년까지 지금 로드맵이 다 완성돼 있는데 LG가 들어온다라고 해서 바로 될까요? 안 돼요. 얘들도 지금 2028년까지 하이브리드, 즉 HBM 뭐예요? 4, 5도 아니고 6도 아니에요. 7 때부터 들어온다는 겁니다. 7 때. 그나마 아니 7도 아니죠. 8이죠. 8. 네? HBM 8 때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2027년. 그러면 이미 한미반도체가 시장은 다 먹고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걸 도입한다? 먼 미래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뭐 LG 때문에 하락 나온다 뭐다. 개소리예요, 개소리 여러분들. 진짜로. 왜냐면 잘 보세요. 지금 이런 얘기 나오죠. 야, 한미반도체가 만약에 HBM4부터 hybrid bonder를 적용 안 하면 SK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 다른 회사 장비 구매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거 하나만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지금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SK랑 마이크론 쪽에서 먼저 귀뜸을 하는 거죠. 야, 어차피 국제 반도체 표준 협의기구에서 높이 규격을 높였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16단을 쌓아 올리는 것보다 18단, 20단까지 쌓을 수 있는 거니까 굳이 fluxless, hybrid bonder 같은 새로운 장비 하나당 100억짜리 도입하는 것보다는 기존 TC bonder 사용해서 입증이 된 거기 때문에 수익성 유리하고 기술 성숙도도 보시면 뭐예요? 양산에 나서기에는 아직 수율이 기대에 못 미쳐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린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미반도체가 얘기를 안 하고 한 게 아니라 먼저 위에 마이크론이랑 SK하이닉스가 먼저 오더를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더를 받고 한미반도체가 아, 알겠습니다 형님들, 제가요 그러면 이제 우리 자사주 소각 창사 이래 1300만 주 소각을 했고, 그리고 앞으로 뭐예요? 글로벌 HBM 공격적인 시장 하니까 형님들 맞게 HBM4, 5, 6는 일단은 그냥 만들고 7부터는 하이브리드 만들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한 거죠. 정리가 된 거예요 이미. 근데 아직 이 시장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뭐 LG가 들어온다 뭐다 2027년 8년 얘기를 하고 있냐 여러분들. 아유, 2년 뒤 3년 뒤 얘기는 누가 못해 여러분들. 의미 없습니다. 제발 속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한미반도체가 어쨌든 7공장으로 hybrid bonder 만든다고 했고 내년 말에 완성돼요. 이거 되면은 LG가 그때 들어와도 늦어요, 여러분들. 최신식 하이브리드 본더 만든다고 했는데 맞죠? 그리고 또 얘네가 뭐라고 있냐면 말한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보시면 자, 이번 연도 매출 목표 1조 2천억. 지금 여러분들 매출 얼마 했습니까? 얼마 했어요? 매출 2024년 5,500억 했어요. 여러분들 1조 2천억이면은 어때요? 엄청난 거죠? 2026년 2조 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에 두 배, 두 배를 간다는 거죠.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 게 맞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예? 영업이익도 역대급인데 이것도 뭐 5천억, 1조 갈 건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미국 법인도 설립을 해서 단순히 한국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국까지 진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 안 사냐고, 여러분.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물론 위기가 있죠. 무슨 위기냐? 이건 우리가 만든 위기가 아니에요. 공매도가 3월 달부터 그냥 집중 타깃을 해서 한미반도체를 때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얘들이 언제까지 때릴 건데요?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공매도 보세요. 지금 7월 11일 날 들어왔던 공매도가 14개, 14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두, 열세, 열넷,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두, 열셋. 몰라. 14개 정도 되죠. 어쨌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JP모건, 제가 말했던 거, 신한, 맞죠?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얘네가 지금 다 뭐요? 공매도짓 하고 있어요. 얘들. 하락에 돈을 벌고 반대매매 하고 있다고요. 볼래요? 자, 애초에 올랐으면은 4월 9일부터 주가는 올랐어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상승까지 볼게요, 여기. 6월 26일까지. 별걸 다 얘기한다. 얘기해야죠, 그죠? 위로 가겠다, 이거. 잠시만요. 여기까지 보시면, 자, 보세요. 이거 지금 어차피 52일 동안 더 올릴 수 있는데 누가 방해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4월 9일부터 5월 26일. 볼 것도 없다, 그냥. 아이고. 똑같죠, 지금. 5월 26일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JP모건, 신한투자 얘네 있죠, 얘네. 그대로 매도하고 있고, 지금도 볼까요? 어때요? 더 늘어났죠? 7월 16일까지 두 달 동안. 보시나요? 자, 이게 어디까지 갈 것 같아요? 불법 공매도예요. 얘들 공매도. 계속 늘릴 수 있을까요? 못해요. 왜? 말했잖아요. 매출 자체가 지금 1조 2천억 찍게 되면은 작년에 두 배라고 <laughs> 여러분들. 이거 입증을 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만들면서 주가 올리려는 게 정확하게 보입니다. 결국에는 이거 외국인들 JP모건, 신한투자, 모건스탠리 얘들이 잡아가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한미반도체 계속 얘기를 해드리면서 매수 기회입니다. 예? 분위기 좋다. 오히려 얘기를 해드린 거고, 자, LG에 대해서 말했죠. 3년은 소요되는 진입장벽 기술력입니다. 한미반도체 쉽지 않습니다. 말했죠. 그리고 보세요. 한미반도체 매수 범위 진입, 분할로 담기 좋다 해서 오히려 큰 하락이 나왔을 때 공포에 사서 저와 함께 어깨 매도하자. 예? 하나 둘씩 다 얘기했어요. 삼성도 쩔쩔매는 HBM 본드를 LG에서 만든다고 뚝딱 만든 게 아니라 최소 3, 4년은 걸린다. 한화세미텍 특허소송 2심까지 패배했고 마지막 3심까지 한미반도체 손을 들어주는 분위기다. 공매도 집중 타겟 받아서 이미 20만원에서 3배 이상 떨어진 종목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언론 플레이 하면서 주가 빠져들고 있는데 오히려 우리는 지금 시장의 점유율을 90%에서 95%까지 늘릴 수 있는 한미반도체가 매출만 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가 올라갑니다. 이런 종목들 사야 돼요. 왜냐? 지금 반도체 종목들이 상당히 저평가돼 있어요. 한화비전도 물론 라이벌이지만 얘도 저평가돼 있고 미래반도체, 뭐 이스페타시스 다 뭐예요? 이스페타시스 예외죠. HPSP 그래, 얘도 지금 뭔가 더 눌러주는 분위기예요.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은 너네 차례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지금 하반기 상승을 좀 준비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끝까지 좀 책임 드리면서 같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으로 혹시나 제가 영상에서 빠뜨리거나 또 언급 안 드린 추천주 있으면 같이 우리 도움 받으면서 손실 복구 단타로 수익 얻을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가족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아이디, 자, 성 있죠, 성. 그죠? 성. 아이디만 주시면 돼요. 성 주시면 제가 이렇게 승인을 이렇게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서 네? 아이디 성 써주시고 호재 종목 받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7월 달에 지금 주도주로서 상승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최소 50%에서 많게는 2배 이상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아직 공개되지 않는 종목 드릴 거고, 검색식도 제가 별도로 드릴 거예요. 검색식은 뭐냐면 지금 바닥에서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3개 흐름을 끌고 가는 리더 불화성 폭발이 있는데, 보시면 흐름을 끌고 가는 주도주는 지금 바닥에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이런 종목들 사면 좋죠. 그리고 불화성 폭발은 급등 종목들 빵하고 올라가는 급등주, 그리고 상승에 시작하면은 바닥에서 천천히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차근차근 모아가시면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3개 먼저 드리고 나머지는 추후에 반응 좋으면 공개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중복 가능한 만큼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여기 성함은 뭐 성이니까 이성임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연락처, 이 성함과 함께 연락처 010-11122 연락처 꼭 잘 써주시고 한미반도체로 예? 정보 좀 써주시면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제출하셨을 때 명확하게 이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답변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설문지 하신 분들은 가족방 입장 링크 통해서 꼭 클릭을 하셔야 입장 대기가 걸려요. 그래서 입장 대기를 이렇게 눌러서 입장 대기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인 채널을 누르는 순간 입장 대기가 신청이 되고 제가 이름 확인돼서 승인하면은 입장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가짜 가족분들 제외하고 정확히 진짜 가족분들 모셔놓고 대응을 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장치 이해해 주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한미반도체 좀 요약을 해드리면 지금 현재로서는 하락은 지속이 될 거다. 예? 그리고 61선 근처, 그죠? 어떻게 보면은 8.5만원 그죠? 그죠? 열려있기 때문에 분할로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한, 뭐예요? JP, 모건, 골드만 다 뭐예요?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3월부터 지금 꾸준히 들어와서 지금 눌러주고 있는데 3월이면 여기거든요. 여기서 계속 올라갈 때마다 압박을 하고 있는데 요거 풀리면 어때요? 이제 얘들이 빌렸던 주식을 갚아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눌릴 때마다 이런 눌리는 뭐 기회마다 모아 가시다 보면은 추후 매출, 영업이익, 어닝 서프라이즈 함께, 그죠? 시장 점유율 95%로 분명히 부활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그때 크게 좀 수익 얻어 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타점도 미리미리 좀 챙겨 가시면서 저랑 내기하시면서 매일매일 영상 찾아오셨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 분석 좀 힘들더라도 제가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정도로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